네, 방금 질문한 내용은 학생선수 최저학력제와 관련된 내용입니다. 학생선수가 일정 점수에 미달되면 각종 대회에 출전이 제한이 됩니다. 최저학력제는 국가에서 지정한 최저학력 기준 미도달 학생선수가 국가, 지방자치단체 및 체육단체 등에서 개최하는 모든 경기대회 출전이 제한됩니다. 최저학력 기준 미도달 학생은 기초학력 보장 프로그램을 이수하여야 하며 학교장이 이를 확인 후 대회 참가를 허가할 수 있습니다. 적용 대상은 초등학생 4학년부터 고등학생 3학년 학생 선수입니다. 해당 교과로는 초등학교, 중학교에서는 국어, 영어, 수학, 사회, 과학이고 고등학교에서는 국어, 영어, 사회입니다. 기준 성적은 학기별 교과 평균 성적에 초등학교는 50%, 중학교는 40%, 고등학교는 30%입니다. 네, 운동선수의 길을 선택한 학생이라면 충분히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학생 선수가 올바른 운동선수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공부와 운동을 병행해야 합니다. 그 이유로 첫째, 여러분은 운동선수이기 이전에 학생입니다. 학생으로서 최소한의 교육은 필요합니다. 둘째, 승리만이 최고라는 승리지상주의는 아직 어린 학생들에게 운동기능만이 최고이면 된다는 잘못된 인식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셋째, 운동만 열심히 하다가 갑자기 찾아온 부상과 운동을 그만두고 싶을 때 또는 대학에 진학을 못하거나 운동선수에서 은퇴를 할 때 사회에 적응하기 힘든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최저학력 기준에 미달된 학생은 제도에 따라서 다음 학기에 개최되는 모든 대회에 참가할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최저학력 기준 미도달 학생은 학기 말 성적이 공개되는 시점부터 방학 종료 전까지 교과별 기초학력 프로그램을 반드시 이수하면 차기 대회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. 기초학력 프로그램을 이수한 학생 선수는 학교장이 출결, 이수 현황 등을 확인한 후 대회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학생 선수 학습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